그 상현님, 우리가 어디까지 했냐면은 되게 어려워 보이는 거를 어떻게 그냥 이렇게 했죠. Query method로 했어요. 되게 복잡한 뭐 정렬 조건을 Pageable 객체에 sort를 추가해서 했는데 잘 보세요. 자, 23강을 우리가 했었고요. 23강에서 우리가 Pageable 객체 만들고 <clears throat> 그거를 user와 함께 넘겼더니 잘 됐습니다. 근데 그거를 똑같이 우리가 뭐 해야 돼요? Query DSL로 어떻게 할 것인가? Query DSL로 여기 보시면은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은데 method 명만 Q가 붙었죠. 네, 이게 돼야 된다는 건데 우리가 사실 기존에 정렬을 안 다루는 건 아니에요. Query DSL로 정렬하는 방법을 배웠죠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hard coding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. 왜 hard coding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냐? 이게 고객이 여기다가 어떤 걸 입력할지 사실 모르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그렇죠? 이거에 맞게 그때그때마다 어때야 돼요? 그때그때마다 이 query문이 미세하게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Implementation 들어가 보면은 query를 일단은 이 정렬 조건하고 상관없는 부분 먼저 해요. select from 하고 where 하고 그 다음에 이 query에다가 네, query에다가 정렬을 적용해야겠죠. 그때 이제 Pageable sort에서 for each를 해서 네, order property가 id면은 <clears throat> 이걸 하는데 만약에 얘가 뭐 ascending이면은 이렇게, 뭐 descending이면 이렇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동적으로 정해지는 이 sort, 그쵸? 이 sort 객체의 상황에 맞게 동적으로 query가 발생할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또 이어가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offset 걸고 limit 걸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네, total count, total query 할 때는 offset limit 필요 없고 사실 정렬이 필요 없으니까 간단하게 하되 뭐 저번처럼 마찬가지로 total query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날리지 않고 이렇게 함수로 묶어가지고 네, get page에다 넘기면은 뭐 얘가 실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겠죠. 아무튼 핵심은 요거예요. 여태까지 우리가 이렇게 한 queue에 만드는 것만 봤다가 이거를 중간에 끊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구나. 이거를 아시면 돼요. 이렇게 한번 중간까지 where까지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네, 정렬 적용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limit 적용한다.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만들 수도 있구나 를 파악하시면 돼요.